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굿모닝입니다. 오늘 며칠입니까? 22일입니다. 2018년 5월 20일 하노이 시간으로 한 7시 정도 됐네요. 저는 베트남 하노이 하이바층에서 피부 성형외과 개업하고 있는 황기선 원장입니다. 오늘은 약간 제 전문 분야와 좀 가까운, 비교적 좀 가까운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 저도 뭐 의사기는 합니다만은 뭐 제가 여기서 베트남에서 보고 있는 피부 성형 쪽 그거 관련된 거 외에는 그렇게 뭐 제가 전문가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공부했던 대학에 있을 때나 뭐 이렇게 뭐 다른 기회에 있을 때 공부 듣거나 또 공부했던 내용 이제 기억나는 정도인데, 그래도 이렇게 베트남에 대한 방송을 이렇게 좀 시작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베트남의 그 전반적인 건강적인 면에 대한 오버뷰를 요약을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자료를 좀 찾았습니다. 저희 이 WHO 세계보건기구 자료인데요. 흥미로운 것은 베트남의 그 WHO 대표가 저희 그 대학 2년 선배인 박기동 선배가 여기 베트남 WHO 대표로 작년 한 말 정도인가 여기 부임, 올해 총가 부임을 한 걸로 제가 기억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처음 올 때 전부터 가깝게 지내던 사이라서 여기 부임했을 때 저 뭐 같이 사모님 모시고 제 와이프 같이 해서 식사도 했었는데, 하여간에 이 자료도 지금 이 저희 자료도 WHO 베트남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은 것입니다. 아주 자료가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자료는 보니까 2015년도에 기준으로 업데이트 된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베트남 인구가 상당히 많습니다. 인구가 거의 1억 명 이렇게 되죠. 양이 더 여기 잡은 것은 한 9천 한 200만 명으로 2015년 기준인데요. 제가 여기 경험으로는 아마 1억 명이 넘을 겁니다. 이미 넘을 거고, 다만 잘게 어떤 경우에는 인구 등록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대도시 이런 데는 다 돼도 저 시골이 아직 저기 그 대부분 많은 그 시골 여기 경우에는 지방에는 아직도 1차 산업인 그 농사에 의존하고 아직은 그렇게 뭐 이렇게 현대화되어 있지 않거든요.
제가 <clears throat> 베트남의 경제가 향후 한 최소한 5년에서 10년 정도는 지금과 같은 그런 강한 <clears throat> 경제 성장을 이룰 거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여기 그 인구가 충분히 한 1억 명 정도 되어서 가능성 있는 잠재적인 소비 시장으로 받쳐주는 것도 있고, 또 하나는 이 인구 구성의 대부분이 약 그 70% 넘는 그런 그 사람들이 그 30세 이하, 30세 이하의 그런 어떤 인구 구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어떻게 보면 그 인구 구성 비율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면은 젊은 층이 많고요. 노인층이 적은, 나이가 많아질수록 이쪽이 나이라 볼 때 나이가 많아질수록 적은 젊은 층들이 이 30세 이하, 여기가 30으로 보면은 30세 이하가 대부분의 인구 구성을 갖고 있고 1억 명 중에서. 그 때문에 젊은 사람이 길거리 넘치죠. 그래서 이제 베트남 오게 되면은 다들 느낀 이제 처음에 오시는 분들은 여기 와서 이제 놀라는 것이, 아니 노인네들이 어디가 있냐, 노인네들 볼 수가 없다. 다 이 사람들이 다 불효하는 집안들인가, 노인네들을 집안에다 다 가두고 있는가, 젊은 사람만 밖에 나오고 이런 오해를 할 수 있는데 사실 실제적으로 젊은이들이 많습니다. 젊은이들이 대부분이고 그래서 참 뭐라 그럴까, 젊고 다이나믹한 그런 나라이죠. 그러나 최근에는 전에는 안 그랬는데 최근 몇 년 사이에 보면은 그 결혼 여기 베트남도 좀 더 이렇게 외부 나라 세계들에 대한 눈이 떠지고 또 많이 이렇게 좀 현대화하면서 서구화하면서 젊은이들도 결혼 연령을 늦추고 있고, 또 아기도 전에는 뭐 베트남에서는 셋이 기본이었거든요. 여기는 셋이 기본이고 셋보다 작으면 왜 이렇게 아기가 없냐 그러고 집에 그리고 셋, 넷, 다섯 이렇게 됐었는데 최근엔 여기는 뭐 여기도 아기가 하나나 둘 이렇게 갖는 추세로 바뀐 지가 몇 년 전부터 그렇게 바뀌었어요. 여전히 그래도 결혼 연령은 초혼 연령이 그래도 한 30세 이전에는 다 하죠. 아무리 늦어도 여기는. 그렇지만은 이것도 향후는 한국과 같이 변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하나 이런 변화 때문에 몇 년, 한 5년, 10년 지나고 나면은 여기도 점점 점점 서구화된 인구 분포를 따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베트남도 그 경제 성장률이 지금과 같이 이렇게 유지하기 힘들겠죠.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겁니다. 이거는 그냥 뭐 다른 분의 의견을 따른다기보다는 제가 여기 살면서 느낀 점인데, 두 번째로 베트남이 경제 성장률이 좋고 향후에도 한 10년 정도는 계속 좋지 않을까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 다른 이유도 많습니다만은 제 생각에는 두 번째 이유는 미국의 원조입니다. 그래서 그 미국이 그 중국을 견제하는 목적 중에 하나로서 이 베트남 지원을 많이 합니다. 베트남하고 중국하고는 경제적으로는 이 베트남하고 중국하고는 경제적으로는 아주 지금도 가까운 사이나 정치적으로는 서로 사이가 굉장히 안 좋죠. 정치적으로는 거의 왼수지간이기 때문에 군사적으로는 미국이 베트남을 도와서 많이 원조합니다. 그러면은 베트남이 중국을 막아주거든요. 이 인도차이나 지역에서 중국의 남하를 막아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미국의 그 원조가 눈에 보일 듯 안 보일 듯 한데 엄청난 그런 어떤 혜택을 주기 때문에 베트남 경제가 활황이고 향후 몇 년은 여전히 좋을 것이다. 저희 한국인의 입장에서는 참 부럽다. 아, 우리도 좀 그랬으면 좋겠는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여기 있죠. 뭐 그렇습니다. 하고 다른 자료도 중요한 거 있는 거 보면은 뭐 아직도 그 GDP라고 그러죠. GDP 아직 GMP군요. GMP가 그 5천 달러 정도밖에 안 되네요. 그죠? 네. 그래서 이제 World Bank, 세계 World Bank 기준으로 볼 때는 아직도 middle low, lower middle class에 해당된다고 보겠습니다. 아직은 그 수명이 좀 그렇게 짧은 편이고요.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그래서 life expectancy가 태어났을 때 healthy life expectancy가 66세 정도 되죠. 그리고 이제 그냥 평균 수명 예측하는 것은 한 76세 정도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그 사는 것은 평균적으로 2011년 기준인데 사는 것은 수명은 한 76세인데 <clears throat> healthy life라는 거는 이제 건강 수명이죠. 건강 수명이 66세니까 약 최소한 10년 정도, 10년의 이 차이가 생기죠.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은 여기 다음 그래프에서 보듯이 보십시오. 점점 점점 이제 이건 2000년도, 2012년도, 2010년도, 10년도 되는데, 우선 크게 봐서 뭐 여기 보니까 이거는 뭐 남자 여자 이렇게 있습니다만 크게 봐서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요 정도의 전체적인 평균 수명이 그래도 한 80세까지 가려고 하죠. 그리고 2012년에 좀 더 증가했죠. 이렇게 평균 수명은 증가하는데 건강 수명이 요까지예요.
그러니까 문제는 이겁니다. 이만큼의 건강하지 못한, 즉 나이 들어서 한 60세 지나면요, 평균적으로 한 62, 3세 지나면은 또는 63, 4세 지나면은 한 10년 정도는 죽을 고생을 하고 죽을 고생을 거쳐야만 굉장히 힘든 이 나이 먹어서 건강이 해쳐져서 죽을 고생을 해야지 돌아가실 수 있다. 죽기 전에 다들 10년은 고생을 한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상당히 국가 경제적으로도 이거 의료비의 문제가 많이 사회 의료적인 문제, 경제적인 문제 생기게 될 것이고, 또 사회적으로도 힘들고 그 가정도 힘들고, 그렇지만 무엇보다도 개인들이 그 10년을 그 병상에서 누워서 지내려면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큰 보건의학적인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여기 보면은 아직도 여기 이제 병원들을 이렇게 나중에 소개할 기회가 있으면 좋겠는데요. 여기 병원 전반적인 보건의료 병원 시스템이 제 느낌으로 한국의 한 10년에서 15년 전 그 수준에 못 미칩니다. 이제 베트남은 하노이나 그래도 호치민이나 다낭 이런 도시에는 좋은 병원들도 있죠. 국제병원들도 있고 하죠. 특히 또 중부 지역에 가면은 후에 그래서 옛날에 여기도 이시왕조였습니다. 베트남 이시왕조의 수도였던 중부 지역 다낭에서 다 한 차로 후에 간 1시간 반 정도 거리인가요? 제가 달려보니까 그 정도 되는데 거기 가면은 또 좋은 국제병원이 있습니다. 아주 어마어마한 좋은 유수 깊은 역사 깊은 의과대학, 그 후에 의과대학도 있고요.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으로 여기는 베트남은 그 과거와 현재 미래가 뒤섞여 있는, 막 섞여 있는 분야인데요. 특히 의료 분야가 그렇습니다. 의료 분야의 어떤 그 의료 시설은 최첨단을 달리고 아주 소수죠. 나머지는 대부분 과거 한국의 10년에서 15년 정도의 낙후된 시스템 갖고 있고, 그러나 일반 대중은 그런 낙후된 시스템을 사용할 수밖에 없고, 소수의 그런 어떤 최고급 병원은 여전히 또 소수의 아주 엘리트층, 부유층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현실입니다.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여기도 베트남에서도 여러 가지로 심각하게 생각하고 개선하려고 하는데, 원래 의료 시스템이 그렇게 쉽게 한순간에 개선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문제 다시 말씀드리고요.
한국에서 그 많은 병원이나, 저는 여기 온 지가 3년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베트남 의사 면허 따고 쉽지 않아요. 의사 면허 잘 안 줍니다. 의사 면허를 정식으로 따고 이제 취득하고 여기서 일을 이제 하고 있는데 그래도 쉽지가 않습니다. 의사 면허 받지 못하면 더 힘들겠죠. 그래서 많은 한국의 병원들이 여기 진출하려고 하는데 좀 제가 느끼기에는 더 많은 한국의 병원들이 와서 옛날에 한국의 우리 한 70년대에 우리 한국도 굉장히 지금 베트남과 같은 낙후된 그 보건 병원 시스템을 갖고 있었죠. 보건의료 시스템을. 그것을 미국의 필라델피아 프로젝트에 의해서 미국에서 무상원조 내지는 여러 가지 또는 협력, 여러 가지 방법의 협력을 통해서 필라델피아 프로젝트를 통하여 미국이 이제 서울대병원을 키웠고 연세대를 키웠고 그런 면에서 많은 뭐 대학병원들이 파생돼서 탄생해 가톨릭 성모병원이라든지 그래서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top class입니다. 어디 가도 한국 병원은 top class인데 의사들도 top class인데 베트남이 역시 또 한국으로부터의 그런 병원 보건의료 방면에 원조가 필요하지 않을까, 또는 협력이 필요하지 않을까. 원조라고 하면은 퍼주는 거니까 별로 안 좋죠. 서로 어떤 협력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제가 하는 게 아니라 베트남 당국, 베트남 보건의료 당국, 또 고위층, 또 공산당에서 그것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고 실제로 하노이에 있는 한국 대사관을 통하여 그런 요청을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나중에 또 말씀드릴 기회가 있겠는데 이게 참 매칭되기가 쉽지가 않은 그런 현실입니다. 모자 보건율, 모자 뭐라고 하나, 영아 사망률이라고 그러나요? 이거를 제가 여기 베트남 오래 살다 보니까 자꾸 한글말을 잊어버려요. 여전히 좀 낮진 않습니다. 높은 편입니다. 높은 편이고 여기 AIDS 많아요. 여기 보십시오. 이게 한 어쨌든 높습니다. 이게 뭐 기준입니까? 10만 명 기준이군요. 10만 명 기준으로 해서 1년에 1년 기준이죠. 네, 한 12.1명인가요? 사망인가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AIDS 많아요.